lottotv.
안녕하세요. lottotv. 좋은날 되세요.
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천백이십이 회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. 아, 오늘은 금요일인데 어, 구매는 목요일날 한 거예요. 어, 그리고 이거 업로드는 아마 내일 토요일날, 어, 토요일날 할 것 같아요. 오늘 또, 어, 나가가지고 구매를 해서 그거 올릴 거니까 목요일날 구매한 거, 그 다음에 금요일날 녹화한 건 토요일날에 올리겠습니다. 밥을 먹고 <laughs> 녹화를 하니까 목이 좀 그러네. 바로바로 넘어갈게요. 어, 이것도 넘어갈게요. 어차피 오늘 거 구매해가지고 그걸로 뭐 추가 설명 할 수 있으면 하고, 자, 이것도 바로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삼 번, 십삼 번, 사십사 번인데, <laughs> 아, 뭐, 내일 뭐 어떻게 잘 나올는지 안 나올는지 모르겠지만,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, 추첨일. 자, 바로 인증하는 걸로 갈게요. 인증하는 걸로. 자, 네 장입니다. 네 장. 자, 첫 번째입니다. 잠시만요. 제가 앞서 말했지만, 어, 목요일날 구매한 거라고 했습니다. 목요일날 구매한 거라고 했고, 어, 녹화는 금요일날, 어, 녹화는 금요일날, 업로드는 토요일날 할 계획이에요. 이 영상 보고 있으신 분은 토요일날 이거 보고 있겠죠. 어, 전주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전주. 어제 전주 가가지고, 어, 구매를 했어요. 어, 교육 때문에. 어제, 어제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<laughs> 저기압이라서 머리도 아프고 안경 끼다 보니까 또 코받침 거기가 또 아프고 이래저래 좀 많이 힘들었어요 어제. 자, 삼 번 이십이 번입니다. 삼 번 이십이 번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요. 삼 번 이십이 번 랜덤 숫자.
자, 이것도 제가 순서를 잘못했더라고요. 여기 이제 일 번이라고 써있는데 순서가 좀 잘못됐어요. 여기 이천 번이라고 되어 있죠. 이천, 이천 장. 무슨 말인가 나중에 다음 거 보면 알 거예요. 천구백구십구 장부터 했어야 하는 건데 제가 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어제부터 계속 그러네요. <clears throat> 어, 랜덤 숫자 확인하고 계시죠? 자, 육 번 두 개, 십일 번 두 개, 어, 십오 번 두 개, <laughs> 이십 번 두 개, 자, 이십일 번 두 개, 자, 사십오 번 두 개. 자, 이렇, 이렇네요. 없죠? 몸이 안 좋아가지고 컨디션도 좀 안 좋고, 중요한 게, <laughs> 주, 중요한 게 두통이 있냐 없냐, 관자놀이가 아프냐 안 아프냐, 눈이 빠지냐 안 빠지냐. 자, 삼 번 이십이 번입니다. 반자 고정수 잘 보시고요. 넘어갈게요. 자, 두 번째인데 여기 제가 말했죠. 얘부터 했어야 하는데 천백구십구 장. 자, 랜덤 숫자 잘 보시고, 어, 삼 번하고 삼십 번이에요. 삼 번하고 삼십 번. 어, 이번 주 삼 번이 꼭 나왔으면 합니다. 그리고 영구수도 나올 만한데 제가 선택한 숫자가 나오면 좋겠죠. 어, 플랜 B도 있긴 있는데 플랜 B가 있으니까 숫자가 이, 숫자를 이렇게 가기도 하고 저렇게 가기도 하는 거죠. 자, 삼 번하고 삼십 번이에요. 자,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, 자, 구 번 두 개, 이 번 두 개, 자, 이십일 번 두 개. 음, 그 다음엔 없나? <laughs> 없네요. 삼 번 삼십 번입니다. 삼 번 삼십 번. 여기에서는 그 반자 고정수 삼 번 삼십 번을 갔으니까 <laughs> 여기 랜덤 숫자가 맞아주면 좋고, 차라리 안 맞으면, 안 맞아주면 안 나오는 게 좋겠죠. 맞아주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한데, 이렇게 가기도 하고 저렇게 가기도 하는 거죠. 경우의 수니까.
사십 번 있네요. 사십 번. 여기 칠 번도 두 개 있네요. 칠 번도 어디 있어? 어이, 커서가 안 보여. 칠 번 두 개. 확인 잘 하시고. <clears throat> 자, 넘어갈게요. 자, 이천일, 이천일 장이죠. 이천일 장. 어, 랜덤 숫자는 삼 번, 이십이 번, 삼십이 번이에요. 삼 번, 이십이 번, 삼십이 번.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, 어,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. 자, 오 번 두 개. 없네, 여긴. 오 번 두 개. 이십오 번, 삼십오 번. 자, 고정수는 삼 번, 이십이 번, 삼십이 번이에요. 오늘 이거 어제 구매한 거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<laughs> 핸드폰을 찍었는데 상태가 안 좋으니까 집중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한 두세 장이 조금 흐릿하게 되었더라고요. 이거 말고 이거 말고. 어제 열 장 구매했어요. 총 열 장 구매했는데 어, 네 장 오픈하는 거예요. 자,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네 번째 칠 번, 이십이 번, 사십이 번, 칠 번, 이십이 번, 사십이 번, 칠 번, 이십이 번, 사십이 번. 자, 이천이네, 이천이. 이천이. <laughs> 어떻게 맞냐? 이십이 번, 어, 사십이 번, 이쿠스. 자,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, 어, 두 개짜리 볼게요. 십구 번 있고, 어, 사십오 번 두 개 있고요. 일단 이 정도만. 제가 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아침에 또 가슴통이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어제 오늘 참 생로병사 <laughs> 생로병사 참 인간도 참 보잘것없어요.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지만 보잘것없어. 그냥 지구로만 볼 때도 그냥 티끌에 존재하지 않고 티끌만큼 하죠. 우주로 보면 티끌에 <laughs> 몇억 분을 몇십 조 해경으로 나가야 하나? 그 정도의 티끌이죠.
자, 랜덤 숫자 잘 보시고요. 부정수는 칠 번, 이십이 번, 사십이 번입니다. 자, 넘어갈게요. 어, 구독자님 일 등 당첨 대박 났으면 참 좋겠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칠게요. 설명은 앞에서 다 했으니까, 아이고, 설명은 다 했으니까 비교하시고 숫자 들어오는 거 있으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. 제가 이거 잘못했다고 했죠. 어, 또 어떻게 꼭 전주 가는 날 <laughs> 꼭 하나씩 빠져. <laughs> 전주 가는 날 꼭 뭐 하나씩 빠지네. 몸이 아예 나쁜 건 아닌데 꼭 그냥 흐려가지고 그냥 저기압이라 그냥 머리도 아프고. 그죠? 대장 천천히 한번 보세요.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목요일날 구매한 거예요. 목요일날 전주, 목요일날 전주, 목요일날 전주에서 구매한 거고, 녹화는 금요일날 한 거고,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다면 토요일날, 토요일날 업로드, 토요일날 업로드 예정입니다. 오늘은 오늘 거, 오늘 금요일 거 구매해가지고 그 멤버십 영상 그것도 제작해야 하고, 그냥 넘어가면 좀 그러니까 일반 구독자님한테도 어, 구매해가지고 또 올려야죠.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. 그리고 실구매하는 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, 실구매하는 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. 멤버십 회원님들, 후원하신 님들 감사합니다. 마칠게요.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